다진 마늘과 진간장, 설탕, 고춧가루가 필요한데 고운 고춧가루가 없어서 굵은 고춧가루만 사용합니다.
그 정도면 고운 거 아니야? <laughs> 완전 고운 거.
<laughs> 야채는 감자, 양파, 당근, 새송이버섯을 넣을 예정입니다. 이건 삶아서 잠깐 대기 중입니다. 얘는 아부예요.
아, 내 거다. 얘는 제 빵이에요.
맞아요.
도와드려도 돼요?
응?
도와드려도 돼요?
응? 설탕 넣는 이유에 대해 알려줘.
몰라. 쉬어? 김치볶음밥에 설탕을 넣어야 맛있어.
아니, 설탕을 넣어서 충분히 단맛이 우러나올 때까지 해야 돼.
단맛이?
단맛이 들어가야지 나중에 양념이 잘 밴다.
응. 오, 원래 그런데 재료에 보다 들어가는데?
응. 음. 그래서 설탕은 세 큰술 정도 넣어주고 끓여줍니다. 청양고추와 파도 들어갑니다. 감자는 너무 많이 준비를 해놔서
빨리 와.
이 정도만 넣고 나머지 야채는 파랑을 덮지 않고 충분히 끓여줍니다. 언제까지? 감자가 좀 익을 때까지. 어느 정도 감자가 익으면 당근을 넣어줍니다. 당근을 넣어준과 동시에 오래 끓여도 맛있는 버섯을 투하합니다. 생각보다 버섯 상태가 좋지 않네요. 어느 정도 끓으면 고춧가루를 투하해줍니다. 이제 물이 좀 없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훨씬 하기 좋네. 맞아. 순서대로 간장과 고춧가루를 넣고 끓여줍니다. 완성!
이렇게 사는 게 진짜 귀엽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일단 국물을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작 스타일은 아니야.
음, 어, 매워!
괜찮아?
맛있다! 음! 국물 맛있다. 음, 매워, 매워. 매콤해. <laughs> 어, 완전.
맛있어?
고기 먹어봐야겠다. 음, 대박. 음, 음, 음. 이렇게 싹싹 써가지고. 음,
만약에 팔면 얼마 정도?
음.
천 원 정도?
원래 얼마지?
한 그 정도 하지 않나?
아니, 원래 더 이만 삼천 원 이렇게 하는 것 같긴 해. 이건 그러면은 이만 원, 이만 천 원.
오케이, 이만 천 원.
응. 맛있다. 왜냐면
응.
바깥 음식 맛은 아니야. 집밥 맛이야.
그래?
뭔지 알지?